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오 년 입춘이 좀 지난 지 한 열흘 정도 됐는데, 어, 날씨가 좀 굉장히 요즘 춥습니다. 음, 생각보다도 올 한 해는, 어, 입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이렇게 추운 거 보니까 또 여름은 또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세상에 돌아가는 뭐 상황이 굉장히 올 한 해는 녹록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걱정이 많으시라 생각하는데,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가 전에 삼재 관련된 영상을 올렸었는데, 삼재 관련된 띠들 중에서 이제 띠만 가지고 그때는 말씀을 드렸고요. 삼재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태어난 날의 또 기운에 따라서 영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띠하고 태어난 날의 생일 이 두 가지를 좀 고려하신다고 하면 좀 더 적중률이 높아질 수 있고, 또, 어, 이십오 년 한 해 보내는 데 있어서 또 어떠한 문제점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것을 잘 극복하고 헤쳐나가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혹시 뭐 여러분들께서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삼 년 동안 삼재라고 하는데, 어, 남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삼재는 굉장히 안 좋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보내야 되지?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글씨가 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삼재는 이 세 가지 재앙이란 소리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천재, 인재, 지재 이 세 가지를 삼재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런데 이 천재, 인재, 지재에 따라서 또 영향을 주는 게 조금씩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천재라든지 이 지재는 자연의 재앙이기 때문에 삼재 띠가 들어오든 아니면 뭐 삼재가 아니든 그 지역에 해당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자연적인 재앙을 거의 비슷하게, 물론 백 퍼센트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당히 유사하고 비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 삼재는 천재, 지재, 그 중에서도 천재에는 풍재, 바람에 의한 재앙, 또 수재, 물에 의한 재앙, 또 땅의 지재는 뭐, 어, 화재가 발생을 해가지고 뭐 집이 불탄다라든지, 물론 인재도 포함이 될 수는 있어요, 화재는. 어, 그렇지만 이 지진 같은 경우 이런 건 다 자연재해에서 천재와 지재 같은 경우는 주로 자연재해 쪽으로 이야기를 한다. 그러면 우리 사람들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 인재입니다. 인재, 인재, 인재 중에서도 팔난이라고 해서 여덟 가지 재앙입니다. 그래서 이 여덟 가지 재앙은 주로 무엇이냐?
주로 가정사라든지 인간사에 벌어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금전적으로는 손재, 재물 손재 이런 게 일어날 수 있죠. 손재라든지 또 개인적으로 건강적으로 보면 어, 잘못하면 비명, 횡사, 교통사고 뭐 이런 게 일어날 수도 있고, 또 병으로 인해서 잘못돼 가지고 뭐 또 심한 병에 걸릴 수도 있고, 어, 독감이라든지 코로나 이런 거 걸려서 갑자기 뭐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이 있고요. 또 남녀 사이라고 하면 이별수, 부부 같은 경우는 이혼수, 이별수, 또 남녀 충분히 그런 게 있을 수 있죠. 그런 거라든지 어디 투자를 했는데 사기를 당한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고, 또 그렇지 않으면 관재, 송사, 구설, 시비, 망신수 이런 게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여덟 가지 재난이라고 하지만 그냥 인간사에 벌어지는 안 좋은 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삼재 띠 하면 아시겠지만 띠 같은 경우 해, 묘, 미 해서 돼지띠, 이건 돼지띠죠. 돼지, 그리고 토끼, 그리고 양띠 이렇게 해서 이 삼재가 발생하는데 언제냐? 올해 이십오, 그리고 이십육 년, 이십칠 년 해서 이 사오미 삼 년 동안 발생하는 겁니다. 이 삼 년 동안 발생을 하는데 왜 안 좋냐? 특히 올해는 돼지띠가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돼지띠하고 올해 이십오 년은 어, 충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고 깨지고 부서지고, 물론 충된다 그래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. 어, 어떤 변화라든지 또 이동과 변동, 또 활동성, 아니면 뭔가 움직여야 사람이 어, 돈이 들어온다든지 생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에너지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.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삼재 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어, 또 각 태어난 날 생일에 따라서, 이건 지울게, 생일에 따라서 이 팔란이 들어오는데 어, 자기가 태어난 날의 만세력을 보면 생일의 그 지지라고 하는데 일지에 태어난 날의 기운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. 즉 올해 이 삼재띠가 자기가 돼지띠다, 그리고 양띠다, 토끼띠다 이렇게 있을 때 이 띠에 해당되는 사람, 특히 올해는 돼지띠, 돼지띠는 이 해자가 들어간 띠들입니다. 기해생, 을해생, 정해생, 계해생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게 조금 더, 더 중요한데, 일단 이 세 가지 띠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특별하게 무슨 일을 좀 더 주의를 해야 되느냐, 이걸 보셔야 되는데, 자, 연, 태어난 연도가 을해생이든 아니면 이 해자 들어가는 거 뭐 계해, 기해 뭐 이렇게 쭉 있지 않습니까? 이 해당되고 자기가 그 당해 연도에 태어났는데 사주를 보면 연월 일시라는 게 있어요. 그런데 이 태어난 연, 월, 일시 그러면 이거 일은 그 사람 자체의 날을 나타냅니다. 그런데 이 일지라고 해서 태어난 날, 여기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일지에 무엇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삼재의 영향이 각각 달라지고 대체적으로 정확하게 백 퍼센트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큰 틀에서 무엇을 좀 주의하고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잘 보시고요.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, 올해는 조금 어떤 일을 좀 주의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태어난 날이 호랑이 날, 그리고 말, 그리고 개날에 태어나신 분, 이걸 사주에선 인오술, 호랑이 날, 말의 날, 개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올해가 을사년 이 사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사라고 하는 건 뭐냐? 이거는 망신수입니다. 망신수. 즉 내가 올해는 좀 망신당할 일이 어, 다른 해에 비해서 많다. 그래서 대인관계 아니면 남녀 사이, 인간관계, 회사 어떤 일을 할 때 특별하게 망신을 당하지 않도록, 망신살 뻗친다는 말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망신을 당하지 않도록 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즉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인데 올해는 특별하게 어떤 일을 할 때 좀 철저하게 자기가 맡은 바 임무에 대해서 잘 실행을 하고 또 사람들한테 책을 잡히지 않도록 바짝 신경을 써야 된다. 그래서 망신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는 신자진, 즉 이거는 원숭이, 쥐, 용의 날에 태어난 사람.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손재, 손재라든지 아니면 구설, 시비, 다툼 이런 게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투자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계약관계를 한다라든지 뭐 이런 거 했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별하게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고 재물 손재, 손괴 이런 게 발생하지 않도록, 그리고 잘못하면 남한테 내가 위해를 당할 수도 있고요. 또 건강적으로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어, 심혈관계통이라든지 아니면 뭐 혈액순환기 계통, 혈압, 당뇨, 고지혈증 막 있다라든지 이런 분들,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, 그리고 또한 운전, 운전 이런 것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사유축, 이거는 뭐냐면 뱀날, 닭의 날, 소의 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, 이분들은 이동과 변동수가 있는데 일단 본인들이 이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분주하게 바쁘게 움직일 일들이 많아요. 이건 주로 본인이 어떤 계획을 세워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일들이다. 그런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. 그렇지만 이게 이동과 변동수가 마, 많이 있다 보면 어, 좀 내가 생각했던 계획보다 조금 빨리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잘못되면 그로 인해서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. 더군다나 특히 어, 요런 날, 이 닭날이죠. 닭날이나 소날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남녀, 어떤 대인관계 중에서도 남녀 사이 애정 문제, 이런 문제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동과 변동수가 생길 수 있다는 거, 있는 사람은 어, 없어질 수도 있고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부부 사이 어, 뭐 이혼이라든지 뭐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되고, 뱀에 태어난 사람은 이사나 아니면 이직이라든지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돼지날, 그리고 토끼날, 양의 날, 이거는 결국은 뭐예요? 이 사람들이 띠도, 띠도 그러는데 자기가 태어난, 태어난 날도 이거잖아요. 그러면 특별하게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. 특히 어떤 사고, 사고 중에서 뭐 낙상이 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, 교통사고 이런 것도 생길 수도 있고요. 또 다른 사람들하고 시비 쟁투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고, 또 부부 사이에 이별수, 이혼수 이런 거, 이런 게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이 태어난 띠가 돼지띠, 토끼띠, 양띠인데 태어난 날도 이거다. 그러면 특별하게 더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 중에서도 내가 돼지띠인데 돼지날에 태어나셨다. 그럼 이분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올 한 해 이십오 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태어난 날에 따라서 이 작용되는, 적용되는 이 내용이 조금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일단은 요런 거, 주, 이 뭐, 우리 자연재해, 뭐 천재, 지재 이런 거는 사실 뭐 삼재가 있든 사주가 좋든 나쁘든 다 같이 대체적으로 영향을 받아요. 하지만 일단은 이 인재 팔난, 사람에 관계된 일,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 중에서 태어난 날에 따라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, 그러면 무조건 이 사람들이 그렇게 되느냐, 그건 또 아닙니다. 사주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좀 구체적으로 살펴봐서 이게 삼재라고 하더라도 복삼재가 될 수도 있고, 삼재인데도 오히려 훨씬 더 일이 잘 풀리고 금전운이라든지 건강운 이런 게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은 지금 여기서 두 가지만 놓고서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태어난 날의 기운도 살펴야 되고요. 또한 사주팔자 전체운, 대운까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봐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상담을 원하시면 어, 저한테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고 삼재를 무사히 어떻게 넘겨야 되는지, 그게 나한테 복삼재인지 악삼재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삼재 팔난, 특히 인재에 관계된 것 중에서 태어난 날의 그 생일의 기운까지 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십오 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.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